안 하네. 피조개도, 피조개도 게다 씻끄지 말고 피, 처럼. 어, 뭐야, 타태. 어우, 뭐야, 이거? 안에 피가 나오네? 그러면 그러면 안 되고요. No, no. 음. 소간은 제일 좋아. 애기 때는 먹어봐야 맛있거든요. 근데 커서로 나이가 먹으면 어우, 지글 못 먹겠어. 저런 거 왜 먹어? 걸린 게. 아, 맛있겠다. <laughs> 시싱한테 먹으세요. 음. 소간도 먹어봐야, 애기 때부터 먹어봐야 돼요. 어. 언제까지 먹냐면 스무 살, 일, 이, 일, 육. 모르겠다. 여러분 있잖아요.